하겠습니다. 먼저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 지사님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뒤를 이어 범도민 걷기 추진협의회 양홍기 공동위원장님, 조훈배 공동위원장님, 그리고 네오플의 정일영 경영총괄 이사님, NH농협 제주본부 김성만 부본부장님, 그리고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김현민 부이사장님, 제주 동화마을 고영민 대표님, 제주 드림타워 복합리조트 이병현 대외협력 이사님, 그리고 제주은행 이희수 은행장님, 제주특별자치도 개발공사 백경훈 사장님, 주식회사 제주반도체 배세열 이사님, 그리고 주식회사 카카오 이재승 지역협력 리더님, 주식회사 한라산 현재용 대표이사님 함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협약서를 펼쳐서 앞에 있는 펜, 네, 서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빈칸이 있을 거예요. 네, 자, 함께 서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펜을 앞에 두시고요. 네, 협약서를 들어서 앞에 계신 분들께 네, 들어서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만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앞에 판이 있기 때문에 네, 자, 찍겠습니다. 자, 협약 내용에 보시면 길 위에서 만나는 제주, 거리에서 시작되는 변화, 바로 이 걷기 기부 행사에 함께 하겠다는 그런 의미를.